안녕! 우리는 우리 고장을 같이 여행할 길라.
난 아띠라고 해.
우리 고장 안성을 알아보자. 하늘에서 본 안성은 어떤 모습일까?
우리 같이 하늘 위를 날아서 안성시 모습을 알아보자.
안성에는 멋있는 장소가 많다는데.
와, <laughs> 저기 아름다운 옛 건물은 뭘까? 멀리서 보는데도 멋있어.
오, 안성의 일경 칠장사야. 많은 문화재가 있고 궁예가 활 연습을 한 활터와 어사 박문수가 기도를 드리고 장원급제를 했다고 전해지는 나한전 등 많은 이야기가 있는 곳이야.
천년 고찰인 석남사도 멋지지.
우리나라 최초의 신부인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를 모시고 있는 천주교 성지 미리내 성지다.
엄청 멋진걸.
안성 맞춤 랜드는 전통 체험 공간과 썰매장, 캠핑장 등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쉴 수 있는 문화공원이야.
<laughs> 가보고 싶다. 와, 소다 소!
놀이 목장인 안성 팜랜드야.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안성의 명소지.
아름다운 호수가 있네. 안성은 멋진 자연 환경이 많구나.
자연 경관하면 서운산도 빼놓을 수 없지.
하늘에서 본 안성은 멋있고 아름다운 곳인 것 같아.
안성은 문화유산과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어우러진 도시야. 더 멋진 안성을 빨리 만나러 가보자.